저는 아들이 지금 결혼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 그게 걱정이 내가 스님한테 올해 서른다섯이라.
몇 살인데? 네, 저는 육십둘인데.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 우리 스, 스님 만나기로 시방 참 제가 제일 원을 하셨는데 오늘 오신대서 아들이 어머니 제일 원하시는 스님 오늘 오신답니다.
네.
그래 동아대 감 가보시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 제가 왔습니다.
<laughs> 네.
아이 그래 결혼 안 해서 스님 언제쯤 결혼하겠습니까? 그게 걱정이라. <laughs>
아들이 결혼하기를 원해요? 별로 안 원해요?
가기를 원해요. 결혼하기를.
그래, 엄마 보고 가서 물어보라는 거는 하려고 하는데 여자가 없어가 못해가지고 언제쯤 할 건지 물어보라는 뜻인가.
예.
엄마가 자꾸 잔소리를 하니까 엄마 가서 스님 얘기 좀 들어봐라 이렇게 보낸 것 같아.
결혼을 스물 몇 번 돼 봤거든요. 근데 결혼을 할래 해요.
네.
할래 하는지 시방 제 마음에 뭐 드는 아가씨가 없는가 시방 걱정이라요. <laughs>
그래, 아들은 직업이 뭐예요?
지금은 이제 제가 개인 사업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개인 사업을 조그만 게 큰 거 해.
큰 게 아니고 좀 적은 거예요.
예? 조그만 거.
지금 뭐, 예, 예. 그래도 거기 좀,
키는 얼마나 돼요?
<laughs> 좀 잘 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 키는 얼마나 크냐고.
예?
키는 키, 키.
아, 키가 일 미터 칠십일, 예.
칠십일.
예.
그 다음 인물은 잘났어요? 못났어요? 중간이에요.
인물도 잘 생겼습니다. 전에 군대도 해군에 나오고, 인물 저도 안 닮고 <laughs> 잘생겼어요.
음.
<laughs>
그래. 그러니까, 어, 서른다섯 살이나 먹었는데, 어, 조그마한 사업을 조그맣게 하는데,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예. 예.
그냥 여자기만 하면 안 될까?
예, <laughs> 그럼 됩니다.
근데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다 그래야 안 되지.
그래.
여자가 없다 그러면 내가 구해줄 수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여자는 구해줄 수가 없어요.
예.
마음에 드는 여자는.
마음에 드는 여자라는 건 이 세상에 없어요. 근데 지금 아들이 하는 말이 선을 여러 번 봤는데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다.
예. 예.
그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 마음에 드는 여자를 찾으면 결혼 못한다 이래 전해주세요.
예. 예.
그러면 법륜스님처럼 음, 못한다.
예. 예.
법륜스님한테 물어보니 법륜스님도 마음에 드는 여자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못했다더라. 그래 서른다섯이 아니라 네 육십두 살이 돼도 못한다.
예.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려면 마음에 드는 여자를 찾고, 결혼을 하려거든 마음에 드는 여자란 건 본래 없기 때문에 여자면 됐다.
예. <laughs> 예.
여자기만 하면 됐다. 위로 열 살이 많아도 좋고 아래로 열 살이 적어도 좋고 그대로 전해요.
예. 예. 예.
네가 결혼을 하려거든 네가 결혼을 하려거든 위로 열 살도 좋고 아래 열 살도 좋고 여자기만 하면 된다.
예.
요렇게 생각하면 만 넘어가기 전에 할 거고, 마음에 드는 여자를 찾으면 니는 법륜스님처럼 육십둘이 넘어도 하기가 어렵다.
예. 예. <laughs>
요렇게 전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근데 스님 올해는 어쩌면 결혼하겠습니까? 걱정이라요. <laughs>
예. 어. 자, 다시 마음에 드는 여자를 구하면 원래 아니라 육십두 살이 돼도 못하고 여자면 좋다 할 때는 원래라도 할 수 있어요.
예. 예. 육십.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정해진 게 아니고, 정해진 게 아니고 아들이 마음을 어떻게 가지느냐예요.
예. 예.
그러니까 원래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예.
여자면 좋다 하면 원래까지 갈 거 뭐 있어요?
예.
그냥 한 달 안에도 할 수 있지.
예.
근데 마음에 드는 여자를 찾으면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어려워요.
예.
그래서 하려면 어떻게 해라? 여자면 좋다. 이렇게 마음을 바꾸라 그래요. 마음에 드는 여자 찾지 말고.
예. 예.
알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기는 남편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해서 했어요. 막 그냥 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laughs> 마음에 들어서 살아시지. <laughs> 마음에 들어서.
아니, 연애해서 결혼했어요?
중매를 해가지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쏙 들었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그거 봐라. 자기도 마음에 쏙 든 남자 찾았으면 지금까지 시집 못 갔어요.
맞아요.
응, 그래 막 대충 그래 막 그 정도면 됐다.
<laughs>
남자면 됐다. 남자니까 남자 구슬 했으니까 애도 낳고 그랬잖아.
예.
그죠?
예.
그렇게 살면 돼요. 살면서 이제 서로 맞춰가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골리지 말고 어, 여자면 됐다 이런 마음으로 하라 그랬어요.
예. 예. 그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요, 여기 지금 결혼해가 실패한 사람들 전부 다 여자면 됐다 남자면 됐다 막 아이고 나 같은 거하고 살아줄 여자가 있겠나 남자가 있겠나 막 살아 죽으면 해도 고맙다. 요렇게 결혼을 가볍게 했으면 결혼 생활에 실패할 확률이 별로 없어요. 마음에 속 드는 거를 찾아서 해서 전부 다 쥐가 쥐약을 먹듯이 <laughs> 지금 인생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속 드는 건 찾기도 어렵고 찾아도 골치요. 왜 그럴까? 쏙 들도록 하려고 상대가 뭘 해야 된다? 꾸며야 돼요. 아시겠어요? 쏙 들도록 하려니까 이게 말 짧는 거 좋아하면 뭐예요? 착한 척 해줘야 되고, 아시겠어요? 키 큰 거 좋아하면 높은 구두 신고 다녀야 되고, 이렇게 돈 많은 거 좋아하면 돈 빌려가 호주머니에 두둑하게 여가 써야 되고, 이렇게 가식을 해야 그게 들도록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쏙 드는 사람은 결혼이 실패하기가 쉽다. 그래서 영화고 옛날 얘기 중에 한눈에 반한 것 치고 뒤끝이 좋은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거 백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미인 박명하다 이런 얘기가 도는 이유가 그렇다. 두 번째, 쏙 들었다는 거는 기-, 내가 기대가 높다는 거예요, 낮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인간하고 해도 그 기대를 충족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아, 근데 막 여자면 됐다 이 말은 기대가 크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보면 막 아이고 생각보다 낫네 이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음. 왜 내가 이렇게까지 이걸 잘 알까? 내가 속 드는 거 찾다가 지금 실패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잘 알아요.